열쇠 꼽아서 지금 보시면은 여기 열쇠 꼽았을 때 이 방향이 아이콘이 여기 보시면은 잠금 상태가 그림이 있잖아요.
네.
아이콘이.
네.
그죠? 여기서 반대로 90도 딱 돌리시고 빼세요. 그럼 이제 지금 열림 상태인 거예요. 이렇게.
네.
그죠?
아, 위아래로.
아이콘 있고, 그죠?
네.
없잖아요. 이렇게 이 방향이. 아까 이렇게 방향했을 때는 잠금, 이렇게 하면 열림 상태에서만 이게 풀리고 조이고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조여지는 거잖아요.
네.
평상시에도 조인 거 확인해 주는데, 지금 풀을 때는 양쪽에 이제 이 다이얼을 풀어주시면은 적당히 지금 풀어주시면 너무 많이 풀 필요 없어요. 끝까지 갈 필요 없어요.
네.
그러면 이제 이 와이어가 좀 헐렁해졌잖아요. 자, 이 상태에서 여기 고무 있죠.
네.
요거를 살짝 잡고 올리시면서 살짝 여기를 빼시면 돼요. 한번 해볼까요?
네.
이거를 살짝 이렇게, 예.
아, 그 밀면서 좀 해야지.
살짝 이렇게 걸 때는 이렇게 걸고, 뺄 때는 저 차 쪽으로 살짝 밀면서 걷어내야죠.
네. 음. 그렇죠. 아, 절대 안 빠지겠네요. 이게 딱, 예, 딱 걸려 있어 가지고.
예, 이게 쉽게 빼는 게 여기가 금속 재질이라서 잘 걸려 있잖아요.
아.
그래서 바로 후크로 해서 그래서 이제 첫 번째는 요 다이얼을 풀러 가지고 후크 양쪽에 풀어 주시고, 그죠?
네. 네.
풀었잖아요. 그 다음에 지금 손님차 같은 경우에는 밑에 그냥 바로 걷어내시면 돼요. 이거 한번 잡고서 양쪽을 잡아보세요.
네.
잡고 그냥 살짝 내려볼까요? 당겨서.
네.
당겨서 끝.
아, 간단하네.
걷어내면 끝이죠.
네. 네.
네, 엄청 간단하죠? 그리고 이 상태에서 자, 여기 보시면은 회색 있어요.
네.
회색 레버를 당기세요. 회색을 이게 약간 빡빡하게 돼 있는데, 네, 오케이, 됐죠? 이 상태에서 얘를 접는 거예요.
음.
이렇게 내려서 끝까지 내려주고, 이게 조그맣게 만든 다음에 그 다음에 다시 요거 레버를
얘를 내려서 잡고 내리고.
내려서 고정.
아.
그럼 이 상태로 이제 보관을 하시면 되죠. 그리고 마지막 요거 있죠, 요거.
네. 네. 밑으로 내려서 접게 들어가고.
요거를 해서 요것도 안으로 넣어서 살짝 살짝 들어. 요거 보시면은 회색 있죠.
네.
회색 버튼을 누른 상태에서 요 바깥으로 살짝 넣을 때는 너무 세게 하실 필요 없어요.
누르면서 빼 가지고.
이거를 해서 살짝만 요 정도 하고 넣으시면 되겠죠.
넣고.
그러면 다시 고정.
네, 하고 고정. 자동 고정되고.
오케이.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이제 보관하시면 되겠죠.
네, 간단하네요.
네, 간단하죠? 오케이.
어.